통영시 인구는 약 12만 명, 그중 노인 인구가 전체의 20.07%, 노인의 평균 나이는 73.8세로 지난 3년간 인구가 1%씩 증가해왔습니다. 급속한 고령화 과정이 진행 중인 통영시는 능동적인 사회 참여가 일어나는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위해 누구나 살기 좋은 고령 친화 도시로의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어르신들이 젊은 세대와 더불어 살아갈 수 있고 가치 있는 삶의 질을 누릴 수 있는 고령 친화 도시의 모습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순자입니다. 저는 요즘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설렙니다. 추억이 가득 담긴 내 고향 통영에서 건강하고 안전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고령 친화형 마을에 살고 있거든요. 즐거운 저희 오늘 하루에 함께 해보시겠어요? 제가 이동할 때 이용하는 차량입니다. 일반 버스는 계단이 높아 타고 내릴 때 힘이 들거든요. 이렇게 저상버스를 이용하면 승하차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앉아서 갈 수 있어서 항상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능형 홈 경로당 시스템이 있는 북신 경로당입니다. 저희 몸 어디가 잘 관리되어 있고 어디가 약한지 자세히 분석해주는 헬스케어가 마련되어 있어 질병을 미리 예방하거나 조기에 발견해서 더욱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책인데요. 제가 어떻게 이렇게 편하게 책을 읽는지 궁금하시죠? 어떠세요? 한눈에 잘 보이시죠? 큰 글씨 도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요즘 독서가 취미랍니다. 아이고 귀염둥이들 우쭈쭈 웬 멍멍이냐고요. 혼자 생활하는 노인들이 외롭거나 정서적으로 안정이 필요할 때 우리 귀염둥이와 함께 있으면 훨씬 마음이 편하고 행복합니다. 온정펫에서는 동물들 훈련과 입양을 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실 분들께도 한 달에 한 번씩 방문하여 필요한 부분은 없는지 어려운 부분은 없는지 확인하면서 끝까지 어르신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답니다. 예전 우리 세대와 다르게 요즘은 할아버지 할머니와 만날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그렇다 보면 아이들이 부모님보다 더 어른 세대를 만났을 때 어색해하거나 더러는 무서워하기도 합니다.
이런 어린이와 노인들 간의 세대의 벽을 허물어 잘 어우러질 수 있게끔 복지관 근처 어린이집 아이들과 겨울을 제외하고 한 달에 한 번씩 만나는 체험놀이학습 청춘마을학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영상을 보면서 아이들에게 곤충에 대해 자세히 가르쳐주고 아이들이 방금 본 곤충을 직접 손으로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오감교실로 아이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벌써 배꼽시계가 울고 있네요. 오늘은 뭘 먹을까? 참 여러분들 이건 처음 보시죠? 어른들을 위한 도시락 온정쿡입니다. 매끼 식사 마련이 어려운 사정에 있는 노인들을 돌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도시락입니다. 도시락 제작과 도시락 배달 또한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어르신들로 진행이 되고 있고 음식도 통영시에서 난 재료들을 사용해서 건강한 밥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 온정쿡으로 맛있는 식사 든든하게 하세요. 제가 아직도 기운이 넘치고 활기찬 이유가 궁금하시죠? 저는 아직도 출근을 하기 때문입니다. 규칙적으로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고 내가 일한 만큼 보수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저의 자존감을 높여주는지 모릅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감 있고 당당한 이유 아시겠죠? 언제라도 누구라도 방심할 수 없는 치매. 치매에 대해서 잘 알면 치매를 예방할 수도 있고 치매를 잘 다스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양하고 재미있는 활동을 하면서 건강한 노후를 누리고 있어요. 저와 함께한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노후를 이 아름다운 통영에서 보내고 싶지 않나요?
통영시가 2021년 2월 가입 인증을 획득한 세계보건기구 WHO의 고령친화도시 국제 네트워크는 현재 44개국 1114개 지역에서 2억 2200만 명이 활발하게 상호 교류 중에 있습니다. 편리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살맛나는 행복한 공동체를 조성하며 활력있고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 통영시 고령친화도시는 WHO가 개발한 8대 영역에 따라 2023년까지 70개 사업을 추진할 것입니다. 평생 살고 싶은 100세 도시, 바다의 땅, 통영. 통영시 고령친화도시가 이루어 가겠습니다.